안녕하세요, 컴수리존입니다. LG 일체형 PC를 사용하고 계신데요. 어느 순간부터 너무 느려지고 사용할 수 없을 정도로 이제 심각한 상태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부팅을 하게 되면 안전모드가 뜨기도 하고 그런 일이 자주 발생을 하셨대요. 근데 이거는 포맷으로 해결될 일이 아니죠. 일체형 PC에 SSD가 장착이 됐다고 하면 어느 정도 속도는 보장이 돼야 돼요. 근데 그 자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사양을 봐도 썩 좋은 게 아니죠. 아톰이 장착되어 있는데 솔직히 저 정도면 거의 쓸 수가 없어요. SSD가 아니라고 하면 저거는 못 쓰죠. 우선은 지금 SSD가 120기가가 하나가 장착이 돼 있어요. 그리고 용량에서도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240기가 SSD로 교체를 하기로 했어요. 현장에서 바로 진행을 할 건데요. 이거는 이제 분해하기가 쉬운 기종이죠. 여기 보시면 나사가 있는데 이 나사만 하나 풀어주고 위로 들어 올리면 쉽게 열리는 구조예요. 이렇게 뒤에 뚜껑을 열었고요. 어디에 있는지 아시겠죠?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 케이블을 먼저 빼고 그 다음에 쏙 빼면 되는 거고요. 별도로 필요한 것도 없어요. 이 부분만 손상 없이 잘 눌러서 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고정 고무를 바꾸고자 하는 SSD, 저희는 이제 웬디를 사용하는데요. 시기마다 틀리죠. 이거를 먼저 장착을 하고 그 다음에 전원 케이블 저 통합되어 있는 거를 꼽아주면 돼요. 그리고 원래대로 저렇게 빈 공간에 쏙 넣어주면 쏙 들어가고요. 쉽죠? 우선은 이 기종은 굉장히 쉬운 편이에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다시 원래 꼽혀져 있던 대로 잘 꼽아주면 끝나는 거고요. 그리고 뚜껑을 다시 닫아주면 되겠죠. 자, 이제 원래 사용하시던 대로 이제 윈도우도 설치를 해야 되는데요. 이 일체형 PC 같은 경우는 부팅 순서를 바꿀 때 잘 안 바뀌는 경우가 있어요. 이럴 때는 이제 시큐리티 옵션에서 여기 보시면 시큐리티 옵션이죠. 여기서 이제 빠른 부팅을 꺼주면은 쉽게 설치가 가능한 거고요. 그래서 부팅 순서만 원하는 장치로 바꾸고 윈도우를 설치하면 돼요.
이렇게 SSD 교체하고 윈도우 설치까지 해드렸고요. 바로 현장에서 진행을 했어요. 이전보다는 속도가 확실히 빨라졌어요. 그리고 기존에도 이제 그 SSD를 사용하셨는데요. 이미 그 SSD 수명이 다 된 건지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굉장히 느려요. 저희가 테스트기를 돌려봐도 터무니없이 낮은 속도가 나와가지고 솔직히 이제 긴가민가 했었는데요. 당연히 저희도 그 상태에서 이제 포맷을 진행해 봤겠죠. 근데 포맷은 진행이 돼요. 그런데 굉장히 느릴 뿐이에요. 아무튼 현장에서 조치를 해드렸어요.